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오늘 황건적의 화살 공격으로 하마터면 큰 피해를 입을 뻔했다. 그러나 이것을 역이용한다면 우리 또한 황건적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을 것이다.
조조님, 무슨 생각을 그리 골똘히 하세요?
우와! 그냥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었다. 무슨 일이냐? 깜짝 놀랐네.
아, 이것이 화살이란 건가요? 신기하다. 이렇게 가까이서 화살을 직접 보게 될 줄이야.
오늘 전투에서 적군이 사용한 것이지.
근데 왜 화살을 뚫어지게 보고 계신가요?
음, 전투에 쓸 이 화살을 많이 만들어 두었으면 하는데 기술자가 없으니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막막하구나.
기술자가 꼭 필요한가요? 그냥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나도 그러고 싶지만 똑같은 모양의 화살을 짧은 시간에 수천 수만 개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도 많이 필요하고 또 이것과 똑같은 모양으로 화살대와 화살촉을 준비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음...
어? 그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눈금자라는 앱인데요. 물건의 길이를 잴 수 있어요. 숫자가 써있는 큰 눈금을 센티미터라고 읽고 그 사이의 작은 눈금은 밀리미터라고 읽어요. 그리고 십 밀리미터는 이렇게 일 센티미터와 같답니다. 제가 가진 눈금자 앱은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요. 화살의 길이를 몇 번에 나누어 재면 오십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오호, 이걸로 그 길이라는 걸 알 수 있다니. 음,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은 하나밖에 없으니 게다가 열 번씩 재야 하네.
화살 한 개가 오십 센티미터잖아요. 그럼 오십 센티미터짜리 눈금자를 만들면 되죠. 오십 센티미터자는 일 센티미터가 오십 번 있는 길이이니 일 센티미터를 정확히 잰 후 판자에 표시를 해나가면 평범한 나무 판자도 훌륭한 오십 센티미터 자가 될 수 있죠.
오, 과연! 정말 고맙구나. 매번 성한 네가 나를 돕는구나.
아, 조조님, 이런 일에도 기뻐해 주시고 저번 날에도 저를 신경 써주시고 제가 더 고맙죠.
여봐라, 모두 이것으로 길이를 재서 똑같은 길이로 화살을 만들도록 하라.
네! 그나저나 이곳에 온 지 꽤 시간이 지났는데 핸드폰은 계속 켜져 있네. 으아, 이럴 수가. 날짜와 시간이 비행기가 추락해서 처음 이곳에 왔을 때랑 똑같아. 설마 현실 세계의 시간이 멈춰 있는 걸까? 시간이 멈춰 있기 때문에 핸드폰 배터리도 닳지 않고 계속 켜져 있는 건가? 치우와 도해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은 어떨까? 치우야, 도해야, 너희들도 다들 무사한 거지?
장비 아저씨, 돌덩이가 떨어져요!
치, 황건적 놈들 비겁하게 절벽 위에서 공격을 하다니! 음? 사방이 절벽인 곳에서 공격을 받을 줄이야!
<laughs> 네 놈들이 까불어봤자지! 모조리 다 쥐포로 만들어주마! 하하하!
장보인가? 너 잡히기만 해봐! 엉덩이에 불이 나게 때려줄 테니까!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절벽 위에서 공격을 하니 우리도 절벽 위로 올라가서 공격을 하는 게 좋겠어요.
아무리 그래도 절벽을 오르기엔 힘들 것 같지 않니?
음? 좋아, 정면 돌파란 말이지! 한번 해보자!
장비야, 너무 무모해!
<laughs> 무식하면 용감하다더니 그 말이 딱 맞군요.
지금 농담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관우.
절벽을 타고 올라온다고? 이건 말도 안 돼!